곳이 오늘은 제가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요. 이건 리틀 레이디라는 파우치에 제가 넣고 다니고, 이거는 더 레이디, 디 레이디인가 더 레이디인가 그 파우치에 다녀요. 넣고 다니는데, 이거는 잘 쓰는 거, 이건 제가 잘 안 쓰는 거예요. 이거 잘 쓰는 거, 이거부터 소개할게요. 일단은 그리고요, 파우치에 있는 게 다가 아니고, 여기 밑에 보면 여기 화장대 이 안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화장대에 있는 거는 화장품 정리하는 그 통에 있는 거는 저 다음에 따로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건 에뛰드하우스 소야 틴트 립밤이고요. 물틴트. 이거는 이런 컬러. 다음은요, 이건 이니스프리 고동맥 꽃물 틴트예요. 저 발색을 진짜 신기하게 하는 게 날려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컬러고 습관이 돼버렸나봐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제다랑 틴트 1호 베리레드 통에 만든 수제 틴트예요. 근데 이거는 이런 컬러. 이거는 아리따움 워너비 쿠션 틴트고요. 이거는 이런 컬러. 색깔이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잖아요. 난 쿠션으로 그라데이션을 해보시면은 반만 그라데이션 할게요. 이거는 이런 컬러. 다음은요, 이거는 러블리 미스 리큐어 크림 상호 망고 버터예요. 이거는 그냥 액체인가? 너무 그 자체에는 색깔이 있는데 이게 나오는 이 자체에는 색깔이 있는데 바르면 색깔이 안 나니까 그냥 발색 안 할 거고. Oh my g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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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수록 전 진정하는 편이에요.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그러는 편이에요. 그 다음은 아리따움 러블리미스 아쿠아 틴트 또 주이시 체리예요. 색깔이 거의 비슷한 계열로 가고 있네요. 이거는 이런 컬러예요. 다음 밑에 줄 할게요. 밑에 줄은 이거는 토니모리 레드 토니 틴트 3 오렌지 차차고요.
아, 진짜 습관됐나 보다. 이런 컬러. <laughs> 다음은 2호 레드예요. 2호 레드. 이런 컬러고, 이거는 앵두알이에요. 앵두알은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몰랐는데 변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해요. 이거는 여러 컬러인데 좀 이따가 바뀌어요. 이 앵두알도 변하더라고요. 앵두알 레드가. 어쩐지 바르면 레드가 아니다 했어. 이런 컬러. 이거는 토니모리 키스러버 생생 틴트 생생 레드예요. 이거는 다 썩어서 이것도 틴트 만들려고요. 깨끗이 세척해서. 이런 컬러고, 이거는 2호 주시 체리예요. 아쿠아 틴트 2호 주시 체리. 3 블러디 레드도 있는데 그거는 화장품 그거 정리하는데 꼭 이거는 이런 컬러. 이거는 러블리 미스 아쿠아 프로프 아쿠아 틴트 1호 체리. 이거는 어떤 컬러냐면 이런 컬러예요. 이젠 텅 비었고요. 이것은 넣을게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이거 두 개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색깔 보셨죠 아까? 그 색깔이에요. 이제는 검은 색깔 파우치 소개할 건데요. 이렇게 이쪽에 이어서 할게요. 이거는 어디 건지 몰라요. 어떤 분께서 이거 소개하셨는데 제가 그 이름 외웠거든요. 외웠긴 외웠는데 까먹었어요. 이거는 색깔 변하는 거예요. 이런 거. 이거는 페리페라 페이스 틴트 4호 만다린 주스예요. 이거는 물틴트 완전 생오렌지고요. 이런 컬러예요. 이건 에뛰드하우스 스윗 레시피 캔디 스틱 로션 딸기맛 캔디예요. 이거는 이런 컬러고요. 그다음 이건 챕스틱이에요. 챕스틱. 이거는 그냥 종이에만 발색 살짝만 날 뿐이지 입술은 안 나거든요. 입술에 바르면은 이런 컬러예요. 거의 종이도 날랑말랑. 이건 제가 파운데이션 이거 넣어놓은 거라 했죠. 이거는 파스커치 포커브 파운데이션 그거 외웠어요.
파운데이션도 화장품이니까 이런 컬러. <laughs> 21호 베이지 이런 것 같고요. 그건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 워터 틴트에 만든 수제 틴트인데 바이플라 워터 틴트 그쪽에다가 그냥 틴트를 넣었어요. 그래서 근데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컬러 똑같은 것 같죠. 러블리 미스 미니 퍼퓸 핸드크림 그냥 발색 안 할게요. 잘 쓰는 거예요. 산지 얼마 안 됐어요. 토니모리 미니 피치 립밤 이거 잘 썼는데 잘 녹아, 막 녹는 거예요. 녹아서 그거는 잘 안 쓰고 있어요. 이거는 치즈킨 아이스크림이 립밤이요. 소프트 바닐라인데 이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화학과 전기전자 업종은 하락하고 있지만 건설과 금융업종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밤사이 뉴욕 증시는 우크라이나와
이런 컬러인데 좀 이따가 바뀌는 거고, 이건 친구가 말한 걸로는 이거 유리아주 립밤이랑 좀 비슷하다고 말했는데 모르겠어요. 유리아주 립밤이랑 비슷한 건지. 그 친구가 준 거라서. 이거는 이런 컬러예요. 무색. 이거는 오늘 핑거페인팅 플로럴 틴트에 만든 수제 틴트.
조선주들이 수주량 회복 소식에 동반 상승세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와 증권사 합병 쪽에
그건 제가 틴트 바를 때 올렸죠. 이 색깔. 근데 제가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16,569.98에
이거는 1호 체리 주스예요. 아리담 스텝업 주스 틴트 1호 체리로즈. 체리로즈. 이거도 섞었다고, 이거도 섞었다고, 아까 손에 틴트 립밤 그것도 섞었다 했잖아요. 섞은 게 이거예요. 이거를 섞었어요. 이거를 만들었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더 진해 보이죠? 근데 손잡이가 이게 더 진해 보이죠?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일단 스텝업 틴트. 이걸 이게 조금밖에 안 남아서 다른 데다 막 섞고 이걸 깨끗이 씻어서 파운데이션을 썼어요. <gasps> 립밤이 있는 곳에 이걸 발색했어. 어떡할까요? 립밤 있는 곳에. 색깔 원래 이 색이 아니라 종이 발색해서 이 색이지? 아니, 원래 이건 2호 레드망고인데 이것도 생오렌지 같은 색깔이에요.
포함한 중부 내륙 곳곳에는 안개도 남아있습니다.
이런 컬러. 고 이제는 파우치 소개는 다 끝났고요. 그럼.